아, 이거 무슨 버섯인지 아주 서걱서걱 많아요, 이 버섯은. 아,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, 무슨 버섯인지. 아, 무조건 위험한 거는 먹으면 안 됩니다요. 꼭 천마 머리 같아요, 천마. 와, 뭐지 이게? 어머. 그죠? 예쁘죠? 이거 무슨 버섯일까요? 어머. 어머. 이거 먹는 버섯 같아. 진짜. 오, 신기해요. 버섯이. 와. 아, 신기해요. 영지를 하나 발견했습니다. 와, 정말 환상적. 냄새 죽이고. 이 넘어진다는 데서 이렇게 예쁘게. 아, 진짜 예쁘죠. 참나무에 또 갓같이 생겨갖고 이렇게 달렸어요. 와, 진짜 예쁘다. 아, 이 버섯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위에도 한번. 이 참나무에서 이렇게 싱싱하게 자랐어요. 와, 제가요, 아이고, 너무 덥고, 보세요. 아, 그 기능으로 아가 말려야 되겠다. 와! 어머. 아, 냄새 너무 좋은 것 같아. 참나, 맛있네. 봐요. 와. 와, 물이 막 질질 나요. 와. 말라야 되는데 안 말랐어. 아, 찍었습니다.
아, 정말 아름답게 났어요. 아, 너무 예쁘죠? 이 잘라진 나무에 이렇게 예쁘게, 아우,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담아보는 거야, 이렇게 항상. 아우, 예쁘다. 영지, 영지, 영지 말굽버섯입니다. 영지 말굽버섯. 예, 무슨 버섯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갓버섯 같이 생겼네. 와, 이거는 이게 무슨 버섯인지 또 너무 예뻐요. 네? 이거 먹는 버섯 같은데? 우와. 아니, 이게 먹는 버섯. 예쁘죠? 아, 진짜 예쁘다. 너무 너무 예쁘죠? 어머, 너무, 이게 무슨 버섯일까요? 너무 예쁘죠? 아, 여러분들, 이게 무슨 버섯인지는 모르는데 너무 예쁘게 나서 이렇게 찍어봐요. 아, 예쁘죠? 와, 엄청 많아요. 제가 찾는 버섯은 없습니다, 아직. 아, 예쁘네. 예쁘게 이렇게 났어요. 자. 향은 너무 좋은 것 같아. 근데, 아니. 아, 버섯이 그 버섯 엄청 많네요. 버섯이 엄청 많아.
바로 집 뒤에 산이라 이렇게 우거진 산은 아니에요. 아, 자연 공기가 어머, 아주 예뻐요. 이게 뭔 버섯인지는 모르겠는데 소나무 옆에서 났어요. 근데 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얘도 지금 이제 이거 먹는 버섯은 같은데 잘 몰라서 잘못하면 잘못 먹으면 큰일 나요. 그래서 절대로 먹는 거는 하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예뻐서 솔잎에서 이렇게 나는데 향은 진짜 버섯 냄새 너무 좋아요. 그죠? 이렇게 한번 채취해봤습니다. 소나무 잎에서 난 거예요. 그냥 이렇게. 와, 이렇게. 예쁘죠? 근데 먹는 거는 잘 몰라서 안 됩니다요. 이게 큰 게, 와, 어우, 진짜 이거 엄청 큰 게 달렸는데 이거를 채취를 못하겠네요. 아, 버섯나라에 버섯나라. 아, 너무 예쁘게 났죠? 뭘까요? 도대체 먹는 버섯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너무 예쁘게 났네요. 와, 아우 예뻐라. 하얀 게 너무 예뻐요. 꽃 같아, 꽃. 이제 하산할 거예요. 아우, 힘들어요.